반갑다. 송상황아, 반갑다. 두 개. 자, 반갑다. 송상황아. 어디다 뗀지 왔네. 좋다. 나갑니다. 자, 또 송상화 발견. 어, 조금이라도 닦아야죠. 어, 좀 버섯이 좀 귀해요, 지금. 와, 그거 좋죠. 색깔 좋죠. 나갑니다. 자, 저기도 발견. 송상화. 와, 저 위에 큰데 그건 떠여버렸네요, 혼자서. 어, 그 엄청 크는데 밑에 떠야 되겠다. 너무 커서 혼자 떠요, 혼자. 어, 이쁘다, 그죠? 저거 따갑니다. 자, 발견. 대물 송상화. 그죠? 좀 따갑니다. 어, 큽니다. 대물, 대물. 어, 색깔 좋습니다. 오케이. 자, 또 발견 송상화. 너무, 너무 통통한 송상화입니다. 통통해요. 조금해도 통통해요. 오케이. <laughs> 따갑니다.